안녕하세요. 저는 금별쌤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상담을 이제 필요로 하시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발생할 텐데, 어, 혼자서도 잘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왜냐면 매번 선생님들이랑 이렇게 상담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도 좀 뭐 해결할 수 있는, 특히 내가 가고 싶은 대학이 있다, 내가 가고 싶은 학과가 있다 라고 했을 때 그 대학이나 학과에 특히 오늘 다룰 부분은 입결이나 경쟁률, 네, 이런 것들을 혼자서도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자, 그래서 슬라이드 화면 보시면은 제목이 나 혼자 한다. 약간 프로그램 이름이랑 좀 비슷한데 썸네일이. 분들이 기왕이면은 제가 오늘 여기 슬라이드에 적어놓은 것처럼 대학 어디가라는 사이트를 이제 보여드릴 건데, 여기에 접속하는 방법, 그리고 거기서 이제 제가 제목을 무료라고 이렇게 써놓은 걸 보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가입비를 낸다거나, 심지어는 제가 보여드리는 오늘 그 메뉴와 화면은요, 여러분들이 특정하게 뭐 로그인, 회원가입 이런 거 없이도 바로바로, 음, 바로 접속해서 여기 나와 있는 입결, 즉 입시 결과, 전년도 입시 결과와 그리고 학과별 경쟁률을 바로바로 분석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화면 볼게요. <laughs> 여러분들이 네, 그런 사이트에 접속을 하셔갖고 포털 사이트에 접속을 하신 다음에 검색어로 대학 어디 가를 치시면은 이제 요 화면이 뜰 거예요. 제가 캡처를 다 해왔습니다. 그러면 그 선생님 화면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우측 상단에 로그인이 되어 있는데, 이게 떴다라는 것은 로그아웃이 뜨지 않은 거니까 지금 로그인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여러분들이 어, 그러니까 회원가입이라든지 로그인 없이도 요 화면을 활용할 수 있다는 걸 제가 보여드리려고 제가 오늘 요거를 캡처를 해왔습니다. 물론 여기 이제 회원가입을 하시고 또 로그인을 하셨을 때 더 많은 메뉴를 활용할 수 있겠지만, 어, 아까도 말했지만 여러분들이 최대한 여러분의 입장에서 혼자서 간편하게 할 수 있는 그 메뉴를 설명해 드리려고 오늘 저는 요거를 보여드릴게요. 그럼 빨간색으로 지금 표시되어 있는 상단 메뉴 중에 빨간색 표시되어 있는 박스를 보시면요, 전형 정보라고 되어 있는 메뉴가 있거든요. 그 상단 메뉴 중에서 요거를 한번 클릭을 저처럼 클릭 클릭. 자, 클릭 클릭 사운드 들어가 볼게요. 자, 그러면 뭐가 나오냐? 자, 요런 화면이 이제 나오는데, 자, 요 화면 지금 보이시죠? 네, 다들 보고 있을 텐데, 어, 이렇게 전체 화면이 이렇게 쭉 뜹니다. 그래서 대학교가 우측에 여러 가지 이런 대학교 목록이 나오고, 그 대학에 나와 있는 또 학과명들이 이렇게 나오는데, 아, 근데 너무 복잡한 것 같아요. 여기서 무, 무슨 메뉴를 눌러야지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지 잘 모르겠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좌측에 제가 또 빨간 박스, 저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오늘은 좌측에 빨간 박스를 보시면 탭이 있어요. 이천이십오 학년도 현재 고삼이란 탭이 있는데, 거기서 학년도 탭을 이렇게 클릭, 저도 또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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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시면 들리시나요? <laughs> 자, 그렇게 되면 어, 지금 보이시는 또 요 화면이 뜰 거예요. 마찬가지로 캡처를 제가 해왔죠? 네. 이천이십오 학년도 현재 그 탭을 누르시면요, 고삼 탭을 누르시면 어, 두 가지가 뜰 겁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학년도 괄호치고 지금 첫 번째 화살표에 나온 것처럼 현재 고삼 괄호 닫고 밑에 보시면 이천이십사 학년도 현재 졸업. 음, 그러니까 현재 이 친구들이 어떤 애, 애들, <laughs> 어떤 학생들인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이천이십오 학년도니까 지금 고삼인 친구들, 그리고 이천이십사 학년도니까 현재 졸업해서 대학생이거나 아니면 뭐 수능을 다시 보거나 이런 친구들이 본 그 입시 결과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입시 정보가 필요한 해당 연도를 선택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는 이제 그 이천이십사 년도 입결을 볼 수 있는 거고요. 이천이십사 년도를 선택하시면 이천이십삼 년도 입결을 보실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그 해당 연도에 볼 수 있었던 전년도 입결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 다음으로 넘어가면요. 클릭 클릭. 음. 저는 그러면은 이제 이천이십오 학년 탭을 한번 골라봤어요. 현재 고삼 기준으로. 그러면 어 이제 여기에 그 해당 연도가 이제 쭉 뜰 겁니다. 오른쪽에 또. 근데 문제는 여기 있는 대학교가 지금 보니까 오른쪽에 보시면은 뭐 가나다 순으로 쭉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가야대학교부터 시작해서 가천대학교 쭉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대학교가 어 사 년제, 일반 대학교, 사 년제 대학은 다 뜨는데 너무 많잖아요. 지금 제가 좌측 하단에 이렇게 말풍선 써놓은 거 보이시죠? 얘가 너무 놀란 거야. <laughs> 대학이 너무 많아. 희망대학은 어디에 있을까? 탭이 세상에 밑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있고, 괄호 화살표 있고, 그리고 괄호 두 개의 화살표 있는 거 보니까 여기에 정말 많은 대학교들이 있다는 것 같은데, 내가 <laughs> 여기서 클릭을 계속 하면서 막 가나다 순으로 가야 되는 거야. 내가 가고 싶은 대학교가 만약에 어 진짜 아나, 가나다라 마바사 아차차카 타파 하 여기에 나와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계속 눌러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필요 없이 제가 여러분의 입장에서 쉽게 찾는 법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럼 좌측에 또 탭이 있어요. 음. 그 아까 학년도 밑에 탭에 보시면요, 대학명을 입력해 주세요 라고 돋보기 검색 탭이 있잖아요. 거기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학명을 입력하시면 여기에 있는 대학들을 가나다 순으로 보지 않고 바로 sorting해서 검색을 해서 여러분들을 이제 알려줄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자, 그러면 저는요, 어, 제가 또 <laughs> 얼마 전에 했던 대학교에 또 그 입시, 입전톡에서 했던 그 대학을 한번 입력을 해봤어요. 어떤 대학일까요? 안 봤던 친구들은 전편에 나와 있는 한국외대 편도 뭐 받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저, 그 제가 또 입결에서 아주 좋은 실적을 냈었던 한국외대 한번 쳐봤습니다. 자, 이렇게 화면 보여주세요. 자, 한국외까지만 쳐도 어차피 뭐 요거에 해당되는 동일한 이름의 대학교가 없겠죠. 한국외로 시작하는 대학교, 한국이라는 건 있지만 한국외로 시작하는 대학, 한국외국어 대학밖에 없을 것 같아서 전 여기까지만 쳤어요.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검색 탭에서 보여지는 화면, 자, 빨간색 박스 화살표, 노란색 그 화살표 따라오면 빨간색 박스가 왼쪽에 있고요. 파란색 박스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즉 왼쪽은 대학명, 오른쪽에는 학과명, 빨간색, 파란색 이렇게 정리를 되어 있어요. 우와, 그랬더니 위에 그 이모티콘에서 우와 신난다. 예, 희망대학만 이제 드디어 내가 가고 싶은 땡땡 대학교만 정렬이 되었구나 라고 됐는데, 아, 문제가 있어. 문제가 뭐죠? 여전히 학과가 너무 많다는 거야. 여기에 지금 학과가 몇 개인데 한국외국어대학교에 모든 과가 전부 다 나와 있다 보니까 여기서 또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실 텐데 걱정하지 마시고요. 다음 화면 여기서 뭘 어떻게 하냐? 그냥 어, 오른쪽에 보시면은 전년도 입시 결과 등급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맨 우측에 있는 메뉴가 되겠죠. 거기에 있는 거 아무 학과나 전형 기준 결과 탭을 클릭을 해주세요. 네, 그 결과 공개 탭을 클릭을 아무거나, 정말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네, 아무거나 하세요. 위에 거 해도 되고 밑에 거 해도 되고 아무거나 하세요. 그러면 이 화면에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것도 캡처를 해왔죠. 아래에 창이 이렇게 뿅 하고 팝업이 될 겁니다. 네, 오른쪽에 요, 요 팝업 창이 이렇게 틀, 뜰 텐데, 자, 그럼 요 창이 떴을 때 이 메뉴가 여러분들 좀 작아서 안 보이실까봐 제가 좀 요거를 키워보면은, 자, 다음 화면 볼게요. 자, 어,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지금 학생부 종합전형이라는 탭을 이렇게 누르시면은 전형별로 이제 뭐 위에 아까 봤던 학생부 종합전형, 교과전형, 그리고 뭐 수능 뭐 이렇게 나올 텐데, 저는 음, 내가 만약에 필요한 전형이 학생부 종합전형이다 그러면 이렇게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그 지원 전형에 대해서 원래 저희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알려주려고 했던 건 입결과 경쟁률이에요. 그러니까 점수, 입결 점수랑 경쟁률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혹시 내가, 내가 좋아하는 가고 싶은 대학이긴 하지만 아직 올해 입시 요강이라든지 이런 전형 요강을 잘 모르는 친구들이 있을까봐 거기 보시면은 첫 번째 탭에 이천이십오 학년도 전형별 주요 사항이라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요걸 한번 클릭을, 잘 모르시는 친구들은 대학별로 이런 메뉴가 있으니까 요걸 한번 눌러보시면요.
자, 거기에 이제 제가 또 이제 뜨는 그런 내용들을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캡처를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돼 있냐? 전형별 특성을 다 이렇게, 아우, 친절해. 이걸 다 써주신 거예요. 이렇게 정리를 해갖고. 얼마나 편해요. 그죠? 어, 우리가 대학교 이걸 보려면 모집요강, 막 입학처 들어가서 수시 들-, 메뉴 탭 들어간 다음에 모집요강 해서 모집요강 다운로드 받고 거기서 이렇게 쭉 찾아야 되는 건데, 어, 지금 이 대학 어디가 사이트에서는 여러분들이 어, 학생부 종합전형을 딱 클릭을 한 다음에 요 전형별 주요 사항을 누르잖아요. 그럼 전형별 특성이 면접, 에스더블유 인재, 서류형, 기회균형까지 해갖고 싹 다 나오고 주요 사항까지 정리가 다 돼 있어요. 좋죠? 그리고 요것만 돼 있냐? 아니에요. 다음 전형별 요소도 다 들어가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모집 인원이 몇 명이 되고, 그리고 뭐 면접 평가는 게 일 단계를 뭘로 뽑고 이 단계가 어떻게 되고, 에스더블유 인재는 몇 명을 뽑고 선발을 어떤 방식으로 서류형으로 백 퍼센트를 뽑냐, 기획인형은 또 어떻게 뽑냐, 몇 명을 뽑냐, 이런 것까지 다 나와 있으니까 이런 것도 잘 모르시는 친구들, 필요한 정보가 있는 친구들은, 어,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봐주시면 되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뭐가 있냐? 서류평가는 어떻게 하는지도 다 나와 있어요. 그 서류평가의 요소 같은 거 있잖아요. 우리 땡땡대학교에서는 학업 역량을 이렇게 파악하고 있습니다. 학업 역량이라는 말만 들으면 잘 모르잖아요. 근데 생기부에서 내가 어떤 식으로 이걸 녹아낼지에 대해서 하위 항목들을 세세하게 구체적으로 풀어놨다 이겁니다. 또 진로 역량은 뭐냐? 아, 요거 사실 제가 다음번 영상에서 아마 얘기를 할 건데, 요 진로 역량 요새 대학교에서 무전공으로 하다 보니까 이 진로 역량에 많이 포커스를 맞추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조금 요거 하나 좀 마음에 새기고 가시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끝난 게 아니야. 뭐 서류만 있냐? 아니지. 면접평가도 어떻게 하는지를 여기서 알려줬습니다. 그래서 면접평가를 몇 명이서 하는지, 어우, 두 명이서 하는지도 알려주고, 면접 시간은 얼마나 되는지, 십 분 동안 본다. 어우, 좋네요. 그 평가 방법은 역시 마찬가지로 어떤 어떤 요소를 보는지까지도 세세하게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정보가 필요한 친구들은 여기서 일단 입결만 확인하고 가시지 마시고 어, 요거 한번 좀 확인해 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드디어 여러분들이 이제 밑에 탭, 아까 그 전형별 주요사항 밑에 사실 요게 탭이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입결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입결을 확인하시면 이천이십사 학년도 전형 결과, 즉 작년도에 이제 졸업한 언니들이, 이제 올해 졸업한 언니들이 그 나온 결과를 볼 수 있는데, 어, 아니면 형들, 그죠? <laughs> 여자만 얘기하면 되니까 누나, 언니, 아니면 형, 오빠, 이 선배들. 자, 그럼 봅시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전형 결과에서 쫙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그 메뉴 탭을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너무 많은 학과들이 있으니까 어, 좀 구체적인 항목별로 좀 설명을 해드리면, 자, 입결 세부 항목별 분석해보기를 선생님이랑 좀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이제 혼자서 이 사이트에 들어온 것까지는 좋아요. 근데 이 자료를 어떻게 해석하는지 모르는 친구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담임 선생님이랑 아, 뭐 고삼인데 상담해야 되는데 세부적인 거 너무 물어보면 담임 선생님이 바쁘시고 너무 힘드실 것 같고, 아, 내가 중요한 상담을 놓칠 것 같다, 이런 불안감도 있고, 아니면 내가 뭐 꼭 고삼이어야 되나? 일, 이 학년인데 내가 가고 싶은 대학 궁금할 수도 있잖아요. 나 미리미리 좀 내가 대학에서 필요한 그런 정보를 미리 나는 좀 이렇게 잘 찾아보고 또 그거에 대해서 대비를 하고 준비를 하면 대학에서 나를 얼마나 또 이렇게 괜찮은 인재로 볼까 이렇게 생각할 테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제가 이 입결 자료 분석하는 거를 기초적인 것만 좀 알려드리자면, 일 번 자, 모집 인원은 이거 이 전형에서, 즉 지금 보시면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 면접형 전형이에요. 그 학과에서 작년에 몇 명을 정원으로 뽑았는지가 일 번이에요. 모집 인원. 그러니까 총 몇 명을 뽑는지 이 전형에서. 그리고 두 번째 거 경쟁률은 뭐냐면, 이제 이 모집 인원이 있는데 지원자, 이제 모집 인원 대비 지원자가 되겠죠. 그래서 몇 명이나 와서 몇 대 몇으로 이제 경쟁률이 되냐. 그러니까 어, 경쟁률이 첫 번째 이엘엘티 학과라고 됐으니까 팔 점 삼 대 일이잖아요. 그러면 소수점 밑에는 절삭해버리면 팔 대 일이라고 치면 칠십이 명 정도가 온 거죠. 그죠? 네, 칠십이 명 정도 와서 아홉 명을 뽑는 거다. 그래서 경쟁률 팔 대 일. 그러면 경쟁률 제일 센 데 어디야? <gasps> 영미문화 문화학과 십팔 대 일. 오, 그러면 여기는 진짜 백이 넘어가는 숫자가 나오는 거죠. 그죠? 네. 자, 엄청난 숫자들이 오는 건데, 자, 충원 합격 순위라는 것도 여러분들 좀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충원 합격 순위. 물론 경쟁률도 여러분들 중요합니다. 그래서 경쟁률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높고 낮은 거를 이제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제가 이제 뒤에서도 얘기하겠지만 경쟁률을 단순하게 어, 지금 보니까 제일 낮은 데가 어디지? 와, 아까 봤던 이엘엘티가 제일 낮은 거야. 그럼 제일 높은 데는 어딜까? 아까 봤던 영미문화 문화학과 십팔 대 일로 제일 높네? 그러면은 영미문화학과는 경쟁률이 높으니까 올해 지원하면 안 될까? 그건 아니죠. 이 정보는 여러분들 저번에도 제가 영상에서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너무 낮은 경쟁률, 너무 높은 경쟁률 이미 다 공개가 된 오픈 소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학생들도 올해는 십팔 대 일은 저기 높으니까 지원하지 말아야겠다. 어, 올해는 팔 대 삼이니까 저긴 지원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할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작년도의 경쟁률만 보고 지원을 하겠다 안 하겠다를 하시면은, 더군다나 학종이니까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교과라면 조금 뭐 그런 부분이 더 있을 수도 있겠지만 역시 마찬가지로 작년도 한 해의 경쟁률만 보고 지원 여부를 따지신 건 상당히 위험하다. 그래서 어, 좀 연도 비교를 좀 누가적으로 할 수 있는 누적된 경쟁률을 어, 좀 참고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린 부분 꼭 유념하셔야 됩니다. 작년도에 일 년 정도의 그런 경쟁률만 보고 지원을 어, 하겠다 안 하겠다 여부를 따지신 건 상당히 위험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삼 번 충원 합격 순위라고 해서, 어, 이제 충원 합격은 뭐냐면 한마디로 이제 그 아홉 명을 뽑는데 아홉 명이 다 왔어. 합격을 했어요, 최초에. 근데 이 친구들이 수시를 제가 지난번에 육 여섯 장을 쓴다 그랬잖아요. 네. 여섯 장을 쓰는데 여섯 군데를 다 붙을 수도 있으니까 뭐 이 대학교를 붙은 친구가 다른 학교를 붙었는데 그 대학교를 더 선호한다, 더 좋아한다 그러면 다른 학교로 갈 수 있는 거는 한 군데밖에 등록을 못 하니까, 그죠? 그래서 빠져나가는 사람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랬을 때 여기서 두 명이 빠져나간 거예요. 그래서 예비 합격이었던 두 명이 붙은 그 숫자입니다. 어, 선생님 그러면요, 여기서 많이 빠져나가면은 이 학과에서 충원으로 붙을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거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시-, 그 스페인어 학과, 스페인어과라고 돼 있는 과 있죠? 여기 열다섯 명이 빠져나갔으니까 그만큼 충원은 많이 된다라는 거고, 반대로 지금 여러분들 제가 빨간색으로 체크해 놓은 부분, 그 과 보이시나요? 이탈리아어과랑 그리고 태국어과 같은 경우는 충원이 빵 <laughs> 영 명이라는 건 무슨 말이냐? 이 학과는, 어, 요렇게 좀, 이건 약간 해석하는 방향에 따라 다를 수는 있어요. 근데 충원이 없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 서울대는요 거의 충원이 없잖아요. 네, 빠져나갈 대학이 없어서 그럴 <laughs> 수도 있는데, 어쨌든 서울대 특히 인문계 쪽에서는, 문과 계열에서는 충원이 거의 없습니다. 네. 어, 이공계 같은 경우는 이제 의치한 약수가 있다 보니까 좀 빠져나갈 수도 있다. 아니면 뭐 카이스트라든지 뭐 이렇게 빠져나갈 수도 있겠지만, 어, 네, 인문계에서는 그런 경우가 거의 없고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여기 학과에 쓴 친구들은, 이 학생들은 이 학과를 노리고 들어갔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여기에 이탈리아 학과라든지 태국어과, 더군다나 충원 합격이 계속 저조 이렇게 좀 영에 가까운 수렴할 정도의 그러한 숫자였다면, 몇 개 년 정도가 그렇게 나온다면 이 학과는 빠지는 학생들은 거의 적다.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일 중요한 이제 성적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번째 보시면요, 어, 이런 부분을 좀 잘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혼자서 보실 때 최종 등록자 교과 성적 학생부 등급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런 괄호친 부분에 이렇게 추가적인 설명이 써 있어요. 이 학생들의 지금 내신 등급은 어떻게 나온 거냐라고 이제 산출 방식인데, 주요 교과를 단순 평균에서 계열 적용을 했다라고 해서 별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 별표시나 여러분들 아마 따라가시면 표 하단 부분에 어떻게 계산했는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걸 참고하시면 되고요. 어, 두 가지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오십 퍼센트 컷, 그러니까 이건 이제 최종 등록자 컷인 거예요. 네, 합격자가 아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요 도표 같은 거를 입결해서 해석하실 때 이 학생의 자료가 지금 합격자의 자료가 최종 합, 그 합격자인지, 네, 아니면 등록자인지, 요게 또 달라요. 네. 근데 지금은 이 외대에서 지금 보여주는 자료는 최종 등록자 기준입니다. 그래서 오십 퍼센트 컷, 그리고 칠십 퍼센트 컷인데 단순 평균, 평균을 낸 거죠. 네.
계산 자료가 두 가지 다 나왔으면 여러분들 두 가지를 어느 정도 이제 비교 분석을 해보시고요. 오십 퍼센트 컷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파란색 박스 밑에 두 개 학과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파란색 박스가 일단 점수가 낮죠? 네. 그래서 여기 아마 그 점수가 밑으로 갈수록 좀 낮아지는 경향인데, 아, 중간에 아니구나. 또 이 점 칠팔도 있으니까. 어, 사 점 삼영과 사 점 영육, 요게, 요 두 학과가 지금, 음, 입결 기준으로 가장 낮은 학과인 것 같아요. 이름은 페르시아어 이란 학과랑 몽골어과 요 두 가지인데요. 자, 요 학과가 사 점 삼이면은 사실 이게 지금 서울 캠퍼스 외대, 어, 서울 캠퍼스의 생기부 내신 성적이 사 점 삼과 사 점 영육이면 그렇게 높지 않은 성적이잖아요. 어, 아니 서울 캠퍼스인데 우리 중경외시 라인 선생님이 좋아하는 <laughs> 그 외대에서 사 점대 친구들이 붙을 수 있다? 이거 정말 좋은 꿀팁 아닙니까? 어, 근데 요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요 점수만 보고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일 때는 서류도 여러분들 분명히, 어, 그리고 플러스 면접형이기 때문에 면접도 어느 정도 감안해야 되는 그런 요소가 있지만, 요거를 좀 유의미하게 보시려면은, 음, 저 같은 경우에 다음 슬라이드. 작년도도 한번 비교 분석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물론 여러분들이, 어, 이 교과 전형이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서류 점수라든지 생기부, 어, 자신의 생기부가 어느 정도 이제 적합성을 가지고 있는지도 판단해야 되고, 서류 점수도, 그리고 면접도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면접에서의 어떠한 그런 영향력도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추론을 해야겠지만, 일단은 교과 성적만으로 한번 여러분들이, 어, 단순 비교를 하시더라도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올해의 어떤 입시 결과만 보고 하시는 게 아니라 작년도의 입시 결과를 두 가지를 좀 데이터를 놓고 분석하시면 이 학과가 그래도 상대적으로 다른 학과에 비해서는 조금 더 교과 면에서, 어, 내가 지원하기에 조금 더 안정적이지 않을까를 판단하시려면은 한 이 개년, 삼 개년까지는 봐주시는 게 좀 더 안전할 것 같아요. 그래서 봤더니 어, 선생님이 보니까 아까 그 오십 퍼센트 컷으로 체크를 해봤어요. 이게 이, 삼 년도 전형 결과에 오십 퍼센트 컷밖에 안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두 가지를 비교해 봤더니, 어, 우리가 예측한 바가 어느 정도 좀 맞는 느낌이에요. 어, 무슨 말이냐? 페르시아어 이란 학과가 이, 사 년도에도 사 점 삼을 찍었고 몽골어과가 사 점 영육을 찍었지만 페르시아 이란 학과가 이, 삼 년도에도 사 점 영을 찍었고 몽골어과도 사 점 칠을 찍었다라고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뭐 제가 이제 더 여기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정말 개별적으로 뭔가 컨설팅이 들어가는 것 같아서 저는 약간 저기서 <laughs> 약간 스텝 백, 어, 중립적으로 들어가면, 어쨌든 여기서 이제 더 할 말은 제가 자제하고, 음, 사 점 영, 사 점 칠, 사 점 삼, 사 점 영육의 단순한 교과서로 봤을 때, 어, 상대적으로 다른 학과에 비해서는 조금 낮은, 교과가 낮은 학생들이, 어, 접근을 많이 하고 지원을 하는 그런 학과로, 어, 추론이 가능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오늘은 영상이 그렇게 길지 않아요. 제가 하도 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laughs> 영상이 길어지는데, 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음, 이 데이터 찾는 법 이제 잘 알겠죠? 교과 전형까지 굳이 제가 안 해드려도 여러분들이 아까 말씀드렸던 그 탭에서 학생부 종합전형 옆에 탭을 누르시면 교과 탭으로 들어가시고, 마찬가지로 거기에 나오는 어떠한, 어, 주요 전형 요인, 요인이라든지, 어, 그런 요소들도 파악할 수 있고, 또 밑에 탭 누르시면 지금처럼, 어, 전년도 입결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혼자서 너무 또 대학을, 요 대학을 골랐다가 내일은 또 요 대학 물어보기 또 선생님들한테 곤란해, 미안해, 좀 부담되는 것 같아, 우리 선생님 바쁘신 것 같아, 그러면 여러분들이 막 또 책자를 찾고 그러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희망하는 대학이라든지 여러분들이 희망하는 학과가 있을 때 이 사이트를 통해서 간단하게, 음, 간단하지 않아. 근데 이 정보가 되게 유용한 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 어떠한 뭐 유료가 아니고 또 기타 어떤 로그인, 지금 제가 이 찾은 자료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별도의 로그인이라든지 회원가입 없이도 찾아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물론 여러분들이 추가적인 또 어떤 서비스를 이용하고 싶다면 회원가입을 하시고 로그인 하셔갖고 하시면 되고요. 제가 말씀드린 이 자료는, 어, 로그인 없이 활용할 수 있는 거니까 혼자서 많이 활용해 보시고, 혹시 또 궁금한 게 있으면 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그 부분에 있어서, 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제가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어, 입시에 좀 더 도움이 되는 자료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빠이!